이 영상 아니면 보기도 힘든 임금님 수라상에 오르던 만두 어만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만두가 궁중요리 통틀어서 가장 정신나 아니 섬세한 스킬을 요구하는 요리가 아닐까. 생선살을 만두피처럼 아주 얇게 저며내는데 그걸 또 안 터지게 만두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솔직히 제 실력으로는 아주 조금 부족하고 제가 이거를 변태적으로 하는 양반을 딱 한 번 알고 있는데 저의 15년지기 스승 전미의 조리기능장님입니다. <laughs> 11월달은 민어를 찾기 힘든 철이라 민어 대신 대구를 준비했습니다. 대구는 뼈와 껍질을 바르고 만두피 크기로 손질한 다음 소금과 생강즙을 뿌려 밑간과 잡내 제거, 생선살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수분을 날려줍니다.
갑시다.
이제 이거를 손바닥 정도의 크기로 찢어지지 않고 아주 얇게 포 떠내면 되는데,
야, 만두 다 터져 나간다.
저도 처음 궁중요리 조리법을 공부를 할 때 좀 오버가 아닌가 했는데 목숨이 걸렸다 생각하는 요리에 사람을 극한까지 갈아 넣으면 재료 손질에서부터 차이점이 보이는 게 궁중요리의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어만두에서는 소고기는 얇게 포 떠내 아주 곱게 다진 다음 어만두가 터지지 않도록 다진 소고기를 잡아줄 수 있게 버섯을 아주 얇게 채 썰어주면 되는데, 표고버섯, 목이버섯을 아주 얇게 채 썰어주면 됩니다.
너무 두꺼운데. 처음부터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했노?
만두소에 아주 곱게 다져낸 파마늘 간장가정 양념해 수분 없이 고슬고슬하게 나오도록 볶아내고 미나리 숙주는 데쳐 버무려주면 어만두 만두소는 완성입니다. 이제 만두에 필요한 녹말가루를 만들어야 하는데 하루 이상 물에 불려놓은 녹두는 손으로 빡빡 비벼 꼼꼼하게 껍질 분리해 깐 녹두를 만들어서 맷돌로 갈아내면 됩니다.
난 이렇게까지 가르친 적은 없다.
정성을 담아 녹두가 곱게 나올 수 있도록 맷돌로 2, 3회 갈아주고 갈아놓은 녹두는 면포에 걸러 녹두물만 받아내 3시간 이상 두어 녹두 전분을 가라앉혀 3일 말려내면 녹말가루입니다.
역시 두 명이서 하는 건 빠릅니다.
이거 언제 기다리는데?
그래서 미리 만들어왔습니다.
생선 만두피에 녹말가루를 묻혀 볶아나온 만두소를 감싸주면 되는데, 만두소가 적으면 볼품이 없고 만두소가 많으면 터지고 만두 줄 때 적게 힘을 주면 붙질 않고 많이 주면 생선살이 터집니다. 찜기에 감주잎을 깔아 만두를 넣고 5분 쪄주면 어만두는 완성입니다.
쌤, 학원 공부 한번 하시죠.
됐다. 광고는 무슨.
만두 쪄냈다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고명 시작입니다. 감주잎에 녹말가루를 묻혀 2, 3일 뒤에내 접시에 깔아 쪄낸 어만두를 올려주고 석이버섯도 녹말가루 묻혀 튀해낸 다음 아주 곱게 채 썰어 어만두 위에 올려 마지막으로 튀해낸 홍고추에 조선의 트러플 다진 잣으로 마무리해주면 조선 조리 스킬의 절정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만두 어만두입니다.
주봉마마 드셔보시지요.
한 폭의 그림이다 이건 진짜. 와. 네, 한번 먹어보마. 너무 맛있는데? 탱글하고 부드러운 생선살 안에.
부드러운 고기와 표고버섯과 미나리와 이 모든 조화가 너무 맛있는데 또 여기 올라간 석이버섯의 탱글한 맛과 홍고추의 살짝 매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진짜 환상적인 맛이에요.
요리의 길을 가신다면 제 스승님한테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 스승님을 뭐랄까 알려주실 때 될 때까지 그 자신의 영혼까지 그냥 끌어모아서 갈공 잘 알려주십니다. 꼭 한번 다녀보십시오.